안녕하세요, 여러분. 5일 동안 추석 명절 잘 보내셨나요? 고향이나 여행을 떠나 소중한 사람들과 평소보다 만나고 기름진 음식들을 많이 드셨겠죠? 오늘은 명절 동안 과식으로 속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 소화에 좋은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명절 음식은 정말 맛있지만 때로는 속이 불편해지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은 속을 달래줄 수 있는 음식과 그 최적의 섭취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바로 양배추입니다. 양배추는 소화에 정말 좋은 식재료로 알려져 있어요. 비타민 U와 K가 풍부해서 위장 염증을 완화하고 상처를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섭취 방법으로 양배추는 생으로 샐러드로 먹거나 양배추즙으로 만들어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양배추를 잘게 썰어 드레싱과 함께 버무려서 상큼한 샐러드를 만들어 보세요. 소화가 잘 되고 속이 편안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맛이 살짝 아쉽다면 사과를 같이 넣고 갈아보세요. 드시기 훨씬 편하실 겁니다. 다음은 생강입니다. 생강은 위장에서 발생한 가스를 배출하고 소화관의 근육을 이완시켜 소화 불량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효율적인 섭취 방법은 생강차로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생강을 얇게 썰어 뜨거운 물에 우려내면 향긋한 생강차가 완성됩니다. 여기에 꿀을 조금 추가하면 달콤한 맛도 더해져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세 번째 음식은 매실입니다. 어릴 적 속이 안 좋으면 어머님께서 매실차를 주시던 기억이 납니다. 매실에 포함된 유기산 성분은 소화효소의 분비를 촉진하여 위장 기능을 돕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매실의 섭취 방법으로는 매실청을 물에 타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매실청은 당이 많으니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매실청을 한 스푼 정도 물에 타서 마시면 상큼하고 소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무입니다. 무는 천연 소화제로 알려져 있으며 디아스타아제 성분은 소화제에도 포함되어 있듯이 무에도 포함되어 있어 소화에 도움을 줍니다. 무의 가장 효과적인 섭취 방법으로는 무를 얇게 썰어 생으로 먹거나 뭇국으로 끓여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뭇국은 속을 편안하게 해주고 따뜻한 국물로 속을 달래줄 수 있어요. 명절 지난 아침에 뭇국 어떠세요? 다섯 번째 음식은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소화기를 진정시키고 소화를 촉진하는 식이섬유와 칼륨이 풍부해 속쓰림을 줄여주는 데 효과적입니다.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인 음식이죠. 바나나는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과일이죠. 쉽게 섭취하는 방법으로 아침에 바나나 한 개를 간식으로 먹거나 요거트와 함께 섞어 스무디로 만들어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속을 금방 안정시켜 줄 겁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음식은 요거트입니다. 유산균이 풍부한 요거트는 위 건강을 해치는 헬리코박터균의 증식을 억제하고 소화 불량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요거트는 아침 식사로 먹거나 간식으로 즐기기 좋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요거트에 바나나나 견과류를 추가하면 더욱 맛있고 영양가 높은 간식이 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명절 동안 과식으로 속이 불편할 때 도움이 되는 소화에 좋은 음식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양배추, 생강, 매실, 무, 바나나, 요거트 모두 소화에 좋은 음식들이니 상황에 맞게 잘 활용해보세요.
여러분의 소화 건강을 위해 오늘부터 일주일 정도는 소개드린 음식들을 드셔보시길 권장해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